서초구 반포동에 위치한 반포 썬데일이라는 빌라인데요. 연예인들이나 살 법한 아주 고급 빌라입니다. 21억의 감정평가가 돼 있는 상태였고 세 차례 유찰을 거쳐가지고 10억 7,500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저희가 최저가보다 살짝 높게 쓴 금액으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10억 8천만 원에 낙찰을 받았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이제 이 물건의 가치가 어떻게 돼 있냐면 실거래가가 55억입니다. <laughs> 낙찰가가 10억이었다고 치게 되면 차익만 45억인 거죠. 안녕하세요. 정충진 변호사입니다. 여러분들의 열광적인 성원과 응원에 힘입어가지고 저희가 첫 영상을 올린 지 8주 만에 구독자 10,000명을 달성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 방송의 모토에 맞게 수천만 원 이상의 가치와 감동을 드리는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그 영상을 올리면서 많이 느끼는 건데, 저희가 지난번에 영상들을 이제 올릴 때에 500만 원으로 1억을 벌 수 있는 아주 특급 노하우 뭐 이런 것들, 뭐 감정가 1%까지 떨어진 물건에서 수익 모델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들로 이제 영상을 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보지를 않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하도 허황된 제목들에 많이 현혹되다 보니까 설마 500만 원으로 1억 벌 수 있겠어? 아니면 뭐 감정가 1%까지 떨어진 건 다 이유가 있지 않겠어? 라고 생각하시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오늘 방송에서 내보내는 그 내용처럼 정말로 기적같이 엄청난 수익을 얻는 것들, 작은 금액을 투자해서 이런 것들이 저희들한테는 비일비재하거든요. 그런 노하우와 그런 실적들이 많은데 그런 방송들을 보내드리고 싶어도 여러분들께서 괜한 선입견을 가지고 안 보시는 거, 그거 정말 경매를 통해서 행복한 부자를 꿈꾸는 여러분들에겐 큰 손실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방송들은 꼬박꼬박 잘 챙겨보셔가지고 정말로 안전하고 행복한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또 허황돼 보이는 제목인데요. 2억 원 투자해가지고 45억의 차익을 얻었다. 그래서 유치권이 존재한다는 그런 확정 판결이 있는데 간단하게 한 번에 깨트리는 그런 특급 노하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 제목조차도 허황돼 보이지만 실제로는 월등히 큰 수익이 났습니다. 2억 원 투자해도 45억이 아니라 한 6억 정도 투자해가지고 한 80억 이상의 차익을 냈던 사건이거든요. 그런데 조금 축소해서 저희가 방송을 해드리니까 그 부분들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물건은 2014 타경 32886, 물건번호 1번 물건입니다. 서초구 반포동에 위치한 반포 썬데일이라는 빌라인데요. 연예인들이나 살 법한 아주 고급 빌라입니다. 사진상으로 봤을 때에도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죠. 특히나 이 물건은 안에 들어가 보면 조경이 굉장히 잘 돼 있고요. 6층짜리이기 때문에 빌라지만 아파트라고 불리고, 이 6층에서 보면 한강변이 그대로 보일 정도로 굉장히 좋은 그런 아파트형 빌라입니다. 여기가 이제 반포 썬데일인데요. 굉장히 부지도 되게 넓죠. 조경이 아주 잘 돼 있고, 이 근처에 이제 그 원빈 씨와 이나영 씨가 이제 결혼을 하신 다음에 신혼집을 마련했던 곳이 바로 근처이고요.
여기는 반포동의 재건축 대장 아파트죠. 반포 주공 1단지 1, 2, 3주구가 한참 지금 재건축을 진행하고 있는 그런 아주 입지가 좋은 그런 아파트형 빌라입니다. 그런데 이 물건이 이제 그 당시에 이제 호가가 한 30억까지 갔었었는데 21억의 감정평가가 돼 있는 상태였고 세 차례 유찰을 거쳐가지고 10억 7,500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저희가 최저가보다 살짝 높게 쓴 금액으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10억 8천만 원에 낙찰을 받았고요. 그런데 이게 왜 30억짜리가 10억까지 떨어졌을까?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예, 그러면 매각 물건 명세서 내용을 보시면 이게 이제 매각 물건 명세서의 주의사항 내용들인데요. 유치권자가 유치권을 신고를 했다. 그런데 유치권 신고 금액이 당시를 기준으로 무려 13억 9천, 거의 14억에 육박했다가 예, 한 1년 정도 지나다 경매가 한참 진행되는 중에 정정을 했습니다. 23억 7천만 원으로요. 예, 그게 뭐냐면 그동안에 이자도 붙었고 예, 그런 거지만 이 물건이 지금 두 개가 나왔습니다. 이 반포 썬데일 빌라에 두 개가 나왔는데 나눠서 이제 유치권을 주장을 하다가 이제 한꺼번에 몰아가지고 유치권에는 불가분성이 있으니까 나누지 않고 한꺼번에 주장하겠다라고 뭐 마음을 먹었는지 이렇게 굉장히 큰 금액으로 정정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낙찰받을 때에는 한 원리금 포함해서 25억 정도를 인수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도무지 낙찰될 상황이 아니었죠. 그런 상태인데 유치권이 이제 신고된 걸 넘어서 가지고 유치권이 존재한다는 그런 내용의 확정 판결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확정 판결이 있다는 판결을 낸 게 서울 고등법원입니다. 대법원 바로 아래에 있는 고등법원에서 유치권은 존재한다, 이런 식으로 확정 판결을 내려놓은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저희 이외에는 들어올 수 있는 예, 그런 게 없겠죠. 저희가 확정 판결문을 다 떼보고 나서 그리고 현장 조사도 해보고 철저하게 등기부 등본 다 떼보고 예, 그리고 당시에 이제 그런 유치권자들과 관련 있었던 은행, 뭐 신탁회사 다 탐문을 해본 결과 아, 이 부분들은 충분히 이겨낼 수 있겠구나. 비록 유치권이 존재한다는 확정 판결이 있어서 당시에 담당했던 변호사님들이 성실하게 뭔가를 주장했지만 전문 변호사가 아닌 관계로 저희들이 전문적인 그런 이론들을 주장하게 되면 이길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이 있었고요. 무엇보다도 만약에 확신만 가지고 접근했다가 지게 되면 큰일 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가 졌을 경우에도 우리가 얼마를 떠안을 것인가 라는 부분들을 꼼꼼하게 산정을 해봤더니 대략적으로 10억 내외이더라. 이렇게만 된다 그러면 저도 손실이 없고 오히려 작지만 일정한 수익이 나는 그런 물건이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철저하게 리스크 통제를 하고 이 물건에 입찰을 했습니다. 이 물건에 입찰하신 분은 제 특수물건만 강의를 듣고 아, 이 특수물건이 매력이 있구나라고 생각하셔서 저희가 컨설팅을 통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기존 유치권 성립 확정 판결입니다. 하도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은행에서 경매 절차를 정지를 해놓고 이제 유치권 부존재 확인 소송을 진행을 했는데 청구 취지가 이렇습니다. 피고의 각 유치권은 존재하지 않음을 확인한다 이랬는데 원고의 주의적 청구, 예비적 청구를 모두 기각한다. 이런 식으로 예, 판결이 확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유치권이 존재한다는 거고 저 금액에서 이자를 보탠 금액들 이게 존재한다는 확정 판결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중요한 부분들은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텐데, 저렇게 큰 금액의 유치권이 서울고등법원에서 유치권이 존재한다는 확정 판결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전략을 소송으로 가게 되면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니까 일단은 인도명령을 한번 넣어보자 라는 전략을 세우게 됐습니다. 인도명령이라는 거는 약식 절차이기 때문에 웬만큼 유치권이 부존재한다는 그런 증거가 없는 이상은 인도명령에서 도저히 이길 수가 없겠죠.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은 확정 판결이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도저히 이제 인도명령으로 이긴다는 거, 주위에서 뭐 굉장히 많이 수군댔고 불가능한 것들을 하려고 한다라는, 그런 어찌 보면 비아냥도 없지는 않았습니다. 이게 이제 저희 수강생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야, 변호사님이 아무리 뭐 능력이 좀 있다 하시더라도 확정 판결이 있는 걸 인도명령으로 낼 수 있겠어? 이런 식의 얘기들이 좀 들렸었고요. 그랬는데 일단은 소송을 주된 걸로 하지만 인도명령도 한번 넣어보자 라는 그런 마음으로 넣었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뭐 예상했던 것처럼 기각이 됐죠. 그렇지만 저희는 기각된 이유 자체를 수긍할 수가 없어가지고 나름대로는 이제 항고를 진행을 했죠. 소송은 이제 항소라는 표현을 씁니다만은 이건 인도명령 결정이기 때문에 항고라는 표현을 쓰는데 저희가 항고를 제기를 했습니다. 항고를 제기하면 그 사건이 이제 항고심 법원으로 올라가고 3명의 판사가 신중하게 이제 항고심을 심리를 하게 되는데 이런 제도가 있습니다. 1심 판사가 인도명령을 기각을 했는데 항고 이유서를 읽어보니 이거 이유가 있는 것 같다라고 판단하면 항고심으로 서류를 보내지 않고 자기가 번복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제도의 고안이라고 하는데 이거 보십시오. 저희가 인도명령을 넣었는데 그 인도명령에서 이제 기각됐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판사가 저희가 제출한 항고 이유서를 보더니 곧바로 그 인도명령 기각 결정을 취소한다. 피신청인, 그 신청인들에게 인도하라. 이렇게 이제 판결이 났습니다. 그런데 피신청인이 아까 보셨다시피 백야 그 종합건설 유치권을 신고한 회사가 아니죠. 저희가 진행했던 거는 장모모 씨, 실제로 여기서 거주를 하고 있는, 그러면서 이제 유치권의 점유 보조자 혹은 유치권의 간접 직접 점유자이다 라고 주장했던 당사자를 상대로 넣었는데 처음엔 기각이 됐다가 바로 인용이 됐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집행을 하려고 했더니 당연히 이제 그쪽에서는 보증금을 공탁을 하고 그 집행을 정지를 시켰고, 그러다 보니까 이 약식명령 절차를 통해 가지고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저희는 명도소송을 별도로 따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확정 판결이 있는 유치권을 저희가 어떻게 인도명령으로 끝을 냈을까? 저희는 인도명령을 넣을 때에 뭐를 주장을 했냐면, 이 사건 기록에 나타난 증거만으로 피신청인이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 소유자의 동의를 얻은 후 유치권자인 주식회사 백야종합건설로부터 이 부동산을 사용하였다고 인정하기에 부족하다. 쟁점이 이거였죠. 정말로 복잡한 많은 이론도 있었지만 인도명에서 저희가 주장했던 건 뭐냐면, 지금 유치권자를 대리해서 혹은 유치권자를 보조해서 점유하고 있다는 이 장모모 씨, 임차인이라고 그 기재가 돼 있지만 실제로는 점유 보조자입니다. 유치권자의. 이렇게 저희가 봤을 때는 여기서 계속 사용 수익을 하고 있고, 그렇다면 점유 보조자로 보기에는 문제가 있다. 점유 보조자가 되려면 뭐 회사의 직원이라든가 아니면 그 직원에 상응할 만큼 나름대로 밀접한 관계가 있어야 되는데, 이 장모모 씨 같은 경우에는 뭐 회사의 직원도 아니었고 대표이사도 아니었고, 그러니까 저희가 볼 때는 임대차 혹은 무상으로 사용하는 사용대차 이런 형식으로 저희는 추정을 했고요. 증거를 조사를 해봤더니 그런 것 같다. 이렇게 된다면 실제로 유치권자가 여기서 거주하면서 사용 수익하는 것들은 대법원 판례에서 인정을 하지만 임대차 혹은 무상으로 주는 사용대차를 주는 거는 전 소유자의 동의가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그 유치권의 확정 판결에서 나타난 그 사실관계를 한번 읽어봤더니 전 소유자의 동의가 있었다는 정황들은 찾아볼 수가 없고, 전 소유자는 행방불명 돼가지고 전 소유자의 동의를 받을 수 없었다는 그런 내용이 오히려 기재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 그러면 전 소유자의 동의가 없었던 게 분명하고, 그리고 점유 보조자 관계가 아니라 사용대차 혹은 임대차 관계에 있었다고 한다 그러면 전 소유자의 동의가 있어야 되는데 동의가 없다. 이 논점 하나만으로도 확정 판결을 뒤집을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해서 인도명령을 넣었는데 기각이 됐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거는 그렇게 기각해서는 안 된다는 취지로 이제 상세하게 항고 이유서를 제출했더니 바로 제도의 고안으로 인도명령 결정이 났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 민법 제324조 2항 단서에 따라서 유치권의 보존에 필요한 사용을 위해서 점유하고 있다고 보기도 어렵고 동의가 있어야 되는데 동의가 있다고 볼 수 없다. 이래서 거기 점유 보조자로서 거주했던 장모모 씨는 인도를 해야 한다. 저희가 이제 인도를 그 판결에서 인도를 집행을 해버리게 되면 유치권자는 점유가 생명인데 점유를 잃어버리게 되면 더 이상 소송에 이제 쟁송에 여지가 없는 거니까 이제 확정적으로 끝이 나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선 집행 정지 결정을 하고 정식으로 항고를 진행을 한 거죠. 저희는 다시 한번 이제 명도소송을 진행하면서 항고심도 진행을 하고 명도소송 1심도 진행을 했는데 그 1심에서 이렇게 판결을 받았습니다. 피고는 그 백야종합건설은 우리한테 그 월세 상당의 부당이득도 지급을 하고 다 이 건물도 인도하라 이런 식의 판결을 받았는데, 그 판결의 이유가 명도소송에서는 준비서면이나 소장 내용으로 본다면 40, 50페이지 되는 것들이 정말로 많이 오갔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저희들이 많은 주장을 했는데 판사가 바라볼 때는 수많은 주장들 가운데서 이 주장, 우리 인도명령에서 판단했던 그 주장 그대로입니다. 민법 제324조에 의하면 유치물에 대한 임대나 사용대차 이렇게 대여를 할 때는 동의가 필요한데 여기는 동의나 승낙을 한 사실이 없으면 당사자 사이에 다툼이 없다. 그러니까 당사자 사이에 다툼이 없으니까 입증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확정적으로 유치권은 이게 소멸 청구를 통해서 소멸했다. 이런 내용이 판결 이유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니까 쉽게 쉽게 뭐 승소를 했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겠습니다만은 정말로 많은 노력이 들어갔죠. 한 2년 이상 걸리면서 저희가 정말 수많은 논리들을 주장을 했고 상대방도 정말 치열하게 다퉜죠. 이게 25억이나 되는 그런 돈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들이었으니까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겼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희가 이제 이렇게 소송을 뭐 진행하고 인도명령 진행하면서 보다 보니까 이 물건이 하나가 나온 게 아니라 두 개가 나왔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물건에 대해서도 욕심이 나는 거예요. 아까는 1층이었지만 이거는 502호 5층입니다. 5층이 더 가격 가치가 더 높겠죠. 근데 이 물건도 똑같이 이제 유치권이 이렇게 신고가 돼 있었었고 똑같이 23억에다가 뭐 이자까지 치면 한 25억 이상 되는 것들, 이렇게 신고가 돼 있는 사건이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그 1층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길 수 있겠다는 확신이 있었지만 5층 같은 경우는 이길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좀 낮아 보였거든요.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얘네들이 주장하는 금액이 지금 25억인데 그게 이제 두 개로 나눠진다고 한다 그러면 하나당 12.5억. 근데 이제 앞에 것들은 저희가 전부 승소를 하게 되면 이 한 호수에 25억을 다 주장을 할 텐데 저희가 이제 그 등기부등본 다 떼보고 그다음에 이제 그 관련 자료들 다 떼본 결과 그다음에 공사대금 공사계약서 분석해본 결과 실제로 남아있는 공사대금은 10억 이하일 것이다. 이렇게 된다면 저희가 소송을 굉장히 복잡하게 끌고 가고 이렇게 해서 유치권자랑 협의를 본다면 괜찮은 수익이 날 수 있겠다. 당연히 뭐 리스크 통제는 돼 있죠. 두 개를 뭐 떠안는데도 10억인 정도 수준이었으니까 그러니까 리스크 문제는 없겠고 소송에서 이겨서 수익이 큰가 작은가의 문제만 남아있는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이 물건도 같은 분이 들어가고 싶다고 해서 같은 분이 들어갔습니다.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저희가 1심에서 이겨버리고 이 502호에 대한 그 명도소송에서 되게 복잡한 논리로 하다 보니까 502호도 질 것 같은 느낌이 들었던 겁니다. 이러니까 조정 신청을 그쪽에서 해서 그래서 어떻게 조정이 됐냐면 1심에 대해서 상대방이 이제 우리가 아까 이긴 거 그거에 대해서 항소를 했을 거지 않습니까? 그 항소를 취하하고 이거에 대해서 4억을 주고 종합적으로 이 두 개의 유치권을 해결해라 라는 조정 결정이 났고 저희 제자분들과 상의를 해본 결과 받아들이겠다라고 해가지고 이 두 개의 호수를 정리하는데 4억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놀라운 건 뭐냐면 아까 이제 2억이 들어갔다고 했지 않습니까? 돈이요. 근데 10억에 낙찰받았는데 2억이 들어갔다. 대충 짐작하다시피 이 물건을 당연히 유치권 확정 판결이 있으니까 대출은 안 되겠죠. 그런데 저희가 이제 법무법인 열린에서 의견서를 넣고 은행 지점장이랑 통화하면서 이거 유치권 저희가 확실히 깰 수 있고 만약에 깨지 못한다 하더라도 실제로 금액은 이러이러하다는 부분들을 설득을 해가지고 대출을 거의 90% 가까이 받았습니다. 2%대였고요. 굉장히 저리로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들어간 돈은 102호에 한 2억 정도, 여기도 뭐 한 3억 정도 이렇게 뭐 실제로 투입된 돈은 그 정도밖에 안 됐죠. 그런 상태에서 유치권 금액 4억 원은 대출을 받아줬기 때문에 실제로 두 개를 받는데 들어간 돈은 한 5억 정도. 그런데 지금 현재 이제 이 물건의 가치가 어떻게 돼 있냐면 실거래가 위주로 한번 보게 되면 2023년도 1년 전이죠. 예, 그때의 동일한 평수, 동일 아파트, 동일 평형 실거래가가 55억입니다. <laughs> 예. 이렇게 되면 낙찰가가 10억이었다고 치게 되면 차익만 45억인 거죠. 실제로 그 102호 같은 경우에는 2억이 들어가가지고 45억의 차익을 낸 거고, 우리가 502호도 받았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그거는 이제 유치권 4억을 합의를 해가지고 이제 지급을 했는데 대출을 받아서 지급을 한 거니까 실제로 들어간 돈은 그것도 한 3억 정도 내외. 이렇게 되니까 그렇게 크지 않는 돈으로 90억 가까운 <laughs> 차익을 내는 전설적인 수익을 만들어낸 것이죠. 근데 저희는 이걸 전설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이외에 전설적인 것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앞으로 방송을 통해서 하나 둘씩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제목만 보고 야 이거 허황된 거 아니야? 가짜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런 내용들이 실제로 있었고 실화이고, 거기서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앞으로 이런 내용들을 배우고 제 특수물건반 강의도 듣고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기적 같은 그런 성공 사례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정충진 변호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